4월 6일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4월 6일 추천주 4월 5일 주식장 끝나고 바로 드리겠습니다. 위지트 매수가 2,200원, 매도가 2,310원. 위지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월 말부터 4월 달까지 드린 추천주들이 지금 좀 상황이 안 좋은데 3월 말부터 지금까지 드린 추천주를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3월 11일 목요일 추천해드렸던 DI 매수가 7,200원, 매도가 7,560원, 4월 5일 오늘 종가 기가 막히게 7,560원으로 끝났습니다. 장중에는 7,730원까지 상승했었습니다. DI 이 종목 2주 안에 5% 달성을 할 것 같았는데 이게 또 사실 싸이 테마주기도 하거든요. 가수 싸이. 그래서 싸이의 어떤 방송 출연에 힘을 얻어서 2주 안에 5% 정도 수익률은 금방 달성할 줄 알았는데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조금 오래 걸려서 4월 5일 오늘 종가가 저희의 매도가인 정확히 7,560원을 마감하면서 우리는 1승을 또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8승을 거두었죠. 예. 그렇게 하고 3월 25일 추천주, 3월 25일 추천주, 3월 25일에 크린앤사이언스를 추천을 드렸는데 이게 미세먼지 관련주인데 이게 요새 마스크 관련주들이 마스크 공장들이 폐쇄하는 데가 많죠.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들 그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크린앤사이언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5월까지는 반드시 존버하시길 바랍니다. 크린앤사이언스는 마스크 관련주가 아닙니다. 프리엠스는 제가 참 눈여겨보시라고 얘기하고 4월 9일 시장선거 끝나면은 4월 7일 서울시장 선거 끝나면 제가 좀 구체적으로 추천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벌써 종가가 19,500원인가 그렇죠. 예, 그냥 올라가 버렸네요. 프리엠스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3월 29일 역시 크린앤사이언스 추천드렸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죠.
4월 1일 한화솔루션 추천드렸는데 지금 역시 떨어져 있습니다. 4월 5일 한국 BNC 추천드렸는데 이것도 지금 한 9% 떨어져 있죠. 역시 바이오주는 등락폭이 커서 바이오주를 뭐 처음 대하시는 분들은 9%씩 떨어져서 등락폭이 커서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바이오주는 9% 정도 뭐 등락은 등락도 아니죠. 이것도 반드시 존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 금요일 4월 2일 금요일 이 방송을 찍으면서 다음 주 초 주목할 만한 종목으로 위지트하고 SNK를 드렸는데, 위지트는 오늘 오전에 한 9% 10% 상승이 나왔었죠. 예, 그러다가 도로 다 하락했는데, 위지트는 그렇게 상승이 나왔었고 SNK도 오늘 상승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SNK가 생각보다 상승이 크지가 않아요. 4월 6일이 주총이면은 오늘 정도는 상승이 좀 있었어야 하는데 상승이 크지 않아서 내일 한 3% 이상의 상승을 예상하고 주총이 끝나면은 주가가 좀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자면 크린앤사이언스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9% 정도 떨어져 있죠. 5월까지 존버하시기 바랍니다. 한화솔루션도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2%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뭐 저희의 목표는 일단 1차 목표는 5%지만 5%의 수익을 가져가는 거지만, 한화솔루션은 사실 앞으로 1, 2년 장투하셔가지고 이 5만원이 10만원 되고 15만원 되고 그렇게 되는 게 목표죠. 예, 한화솔루션은 그런 주식이고, 한국 BNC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7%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 종목 한 3일에서 빨리 나오면 3일만 해도 우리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이고, 또 오래 걸리면은 한 3개월 정도도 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한국 BNC도 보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월 8일 제가 추천드렸던 현우산업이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제가 그때는 제가 방송 초기라 좀 수익률을 굉장히 막 2배씩 막 이렇게 150%, 100% 막 이렇게 드릴 때라 저희의 매도가는 8,000원이라 저희의 매도가를 달성하지는 못했죠. 현우산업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현우산업의 흐름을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다시 4월 6일 추천주 위지트 드리겠습니다. 위지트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